배가 엄청나게 불렀어요. 예, 밥을 잘 먹습니다. 아, 사료 이거 임페리얼 특수견, 이 사료는 어, 비타독 이래 써 있는데, 이 사료는 좀 특이하게 좀 색상이, 색깔이 좀 검스름합니다. 예, 검스름해요. 똑순아, 똑순아, 아이고 그렇게 맛있어? 사료 좀 한번 보여주세요. 사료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<laughs> 이 새끼가. 아유, 사료가 안 보이네. 똑순이한테 가려서. 검스름합니다. 잘 먹네요. 예. 배가 막 그냥 아이고 엄청나게 나왔어요. 이제 앞으로 오 일 이내에 날 건데, 아, 제가 한 내일이나, 아, 그쯤에는 제가, 아, 요거를 싹 갈아줄 거예요. 새 것으로 싹, 어, 위에다가 덧대든지 싹 다시 깔고, 어, 천을, 어, 한 장 저쪽에다가, 아, 깔아줄 예정입니다. 어이, 잘했어. 잘 먹네. 물 좀 먹고 물. 백호, 뭐하니? 이리 와. 백호야, 이리 와. 빨리 나와, 이 새끼야. 어. 똑순이는 좀 전에 제가, 아, 촬영 들어가기 전에 운동을 했습니다. 자, 나와라. 백호 이제 돌아다니. 이리 와. 자, 가. 저 녀석은 뭐, 어, 언제든지 제가 풀어줘도 걱정이 없어요. 오라라면 개집에 쑥쑥 더 잘 들어와요. 이리 와. 백호. 제가 오늘 좀 깜짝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아, 또 그게, 어, 잘 안 됐습니다. 아, 사정 얘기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해요. 음, 하여튼 제가 그 준비되는 대로, 어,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이고, 밭에 개똥이 많네 이거. 아유, 제가 또 어제 좀 어디 다녀오냐고 아, 술 한잔 먹고 그냥 잤습니다. 기회되면 싹 치워야지. 이 개똥은 거름이 잘 안 돼요. 예. 사람 인분하고 다릅니다. 거름이 잘 안 돼, 이거는. 딱딱하게 그냥 굳어갖고 비가 와도 어, 이렇게 퍼지지도 않고, 예, 분해가 잘 안 돼요. 아이고, 우리 똑순이가 다 먹었나? 아이고, 사료 싹 비웠네. 꽤 많이 줬는데. 응? 안 돼. 이따 먹 소화시키고 이따 저녁에 먹자. 어? 저녁에 먹어. 어이구, 뚱땡이 아줌마가 다 됐네. 어? 똑소이, 똑순. 누가? 또, 어, W, W, 더블유에스, 어, 더블유에스 심. 그 사람이, 어, 제 채널에 가끔 들어와서, 어, 보고 가는 사람인데, 젖을 짜주세요. 뭘 해서 어쩌고 저쩌고, 저쩌고 젖이 나오면 뭐, 출산 임박이다. 저쩌고 또 이래 달고 나갔어요. 그래서, 뭐 어떤 그 지식을 댓글에다 알려주는 건 이해는 하겠는데, 어쨌든 저도 기본적인 그런 지식은 다 있어요. 음, 소통도 좋은데, 아, 그런 거는 제 개인적으로 뭐 좀 가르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좀 좋지가 않아요. 음. 똑같은 댓글이라 해도 젖을 짜서 확인해보는 방법도 있는데 그, 그 방법이 어떻습니까? 이거 하고 젖을 짜보세요. 뭘 어떻게 해보세요. 이런 스타일은 저는 어, 좀 반갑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댓글로 어, 좀 뭐라고 했어요. 아, 그, 그런 건 나를 가르치는 어, 그런 느낌이 들어서 기분이 안 좋다 했더니 이 더블에스심이 어, 뭐라 하더냐면은, 백호야, 아, 구독자인데, 어? 소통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뭘 그걸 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러냐 막 이렇게 하고 구독 당 취소하고 나가겠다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 뭐 구독 그거 가지고 뭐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음 어떤 자극이 뭐 할까 봐 그러나. 그래서 내가 당장 나가시오 했어요. 당장 나가시오. 당장 구속 구독 때려치우고 당장 나가라. 어, 그 구독 같은 거는 시, 신경 안 써요. 내가 뭐 구독 뭐 취소하는 게 내가 저거 해갖고, 에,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. 여러 사람이 구독을 해주시면 고맙지요. 그러나 구독 가지고선의 갑질 형태로 아, 그런 식으로 구독을 취소하겠다, 뭐 하겠다, 그런 거는 신경 눈 하나 깜빡 안 합니다. 어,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당장 나가시옵니다. 당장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당장 취소하고 때려치우고 안녕히 가세요. 예. 이리 와. 음. 백호가 목줄을, 목뒤를 풀렀더니, 어이구, 목이 뭐 느낌상 굵어진, 어, 굵어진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확실히 개는 이 목뒤를 풀어야 돼. 풀고 해야지 목이 굵어지지. 음. 백호야, 이리 와, 앉아. 백호, 이리 와라. 들어와, 이제 이리 와. 이리 와. 들어와, 일로. 옳지. 들어와, 이제. 나오면 안 돼. 백호는 이제 이렇게 집에 잘 들어가요. 예. 그러니까 뭐 아무 때나 풀어놔도 돼요, 저 녀석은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깜짝 어, 그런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, 아, 그게 또 잘 안 됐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